네, 안녕하세요. 금요일 살펴볼 코인은 시아코인 되겠고요. 이 시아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전에 다른 코인 찍으면서 안 좋은 예시로 좀 설명을 많이 드렸던 코인 중에 하나인데, 왜냐면은 전형적인 이 설거지 차트고 회복하는데 분명히 시간이 좀 오래 걸린다, 이렇게 누차 말씀을 드렸죠. 근데 솔직히 이 하락장은 십이일, 십삼일 나왔던 이 하락장 같은 경우에는 누구도 예상 못한 하락장이었는데, 이 하락장 나오면서 바닥 뚫고 지하실까지 가면서 매물대를 형성해주고 지금 간신히 회복하는 모습 보여주고 있는데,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삼 일 전에 이 지하실까지 내려온 이 지하실 바닥 구간에서 바닥 잘 다져놨다 생각을 해가지고 십 점 팔 원에 매수를 좀 진행을 했고요. 스윙으로 좀 짧게 먹고 나오려고 하는데 현재 자리도 나쁘지 않아 보입니다. 오늘 왜 음봉으로 전환해가지고 이러고 있는지 아 진짜 당최 이해를 할 수 없는데 진짜 징한 놈이긴 징한 놈이에요. 얘가 아무리 악질적인 차트라고 해도 지금 자리에서는 저는 더는 이제 떨어지는 자리는 나오지 않을 거라고 생각하고 있고요. 목표가까지는 조금 시간이 걸릴 수 있겠지만은 매도 자리는 분명히 나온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보통 시아 진입하신 분들이 여기서 매물대 만들어주고 치고 올라가지 않을까, 아 이렇게 생각을 해가지고 십오 원대 물리신 분들 참 많이 보이시는데, 시아 물려서 대응 방법 찾으시는 분들은 아래 나와 있는 번호로 숫자 오 번 보내주시면은 제가 현재 운영 중인 이 소통방 통해서 시아코인 대응 상담 무료로 해주고 있고요. 시아뿐만 아니라 이렇게 신규 종목 타점까지 정확히 짚어드리고 있으니까 오셔서 같이 공유 받으실 수 있는데, 최근에 진입했었던 신규 코인 한번 살펴보면은 최근에 진입한 이 보라코인 진입가 이백삼십팔 원, 손절가 이백구 원으로 진입했고, 옆에 날짜 보시면은 사월 십육일 화요일날 이날 사인 드렸죠. 그리고 옆에 날짜 보시면은 사월 이십이일 토요일, 이날 보시면은 시장가로 전량 매도하면서 육에서 칠 퍼센트 이상의 수익을 실현했는데, 그래프 보시면은 전량 매도한 이날, 바로 이날의 고점 이백오십사 원에 전량 매도를 했습니다. 시장 모멘텀 끝나기 직전에 전량 매도를 진행을 했고요. 그리고 사월 십팔일 옆에 날짜 보이시죠? 사월 십팔일 목요일날, 이날에는 웨이브 추천드렸고 진입가는 사천육백팔십 원, 손절가는 삼천삼백 원으로 세팅을 했습니다. 그리고 당일 오후에 목표가 브리핑 하면서 계속 모니터링 해드렸죠. 그리고 옆에 날짜 보시면은 사월 이십일일 일요일, 이날 웨이브는 절반가량 매도를 하고 손절가는 진입가격으로 변경을 했습니다.
이 시기가 장이 한창 안 좋았기 때문에 짧게 먹고 짧게 빠진 거고요. 제가 여러분 이거 맞췄다고 자랑하는 게 아니라 매매는 이런 식으로 이 전략적으로 매매를 하셔야지 리스크 관리가 되기 때문에 손실률이 그만큼 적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기가 전략적으로 리스크 관리하면서 매매하는데 좀 어려움을 느낀다 하시는 분들은 아래에 나와 있는 번호로 숫자 오 번 보내주시면은 무료 소통방 입장 링크 바로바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아래 나와 있는 번호로 숫자 오 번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럼 다시 시아로 돌아와서 전체 창 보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아 같은 경우에는 지금 축소해서 보시면은 이십이 년도 과대낙폭 매물대를 전부 정리를 하고, 그리고 상단 어디까지 올라갔죠? 삼십이 원까지 올라간 자리에서 저항 맞고 지금 세력들 설거지 때문에 훅 해가지고 단숨에 백 퍼센트 넘는 하락을 보여줬는데, 이건 뭐 하차할 기회도 안 주고 이런 식으로 매다 꽂는 거는 아무리 코인 생태계가 잔인하다고 하지만 진짜 심하게 뺐죠. 그리고 이 기술적 반등 잠깐 나올 때 빼고는 지금 바닥권에서 현재 계속 횡보하고 있는데, 한번 크게 올랐다가 뺐기 때문에 이 힘이 다시 돌아오려고 하면은 좀 시간이 오래 걸리고 세력들이 지금 현재 완전히 빠져나간 차트라서 저도 지금 두 달가량 크게 관심 없었는데 최근에 하락장 오고 바닥권에서 매물대 만들어주길래 아 지금 좀 들어가면은 괜찮겠다 싶어가지고 매수를 했던 거고요. 현재 차트 같은 경우에는 이 이십일선하고 지금 현재 이격 차이도 그렇게 심하게 아, 크지 않고 오일선과 이십일선 본격적으로 크로스하는 지금 이 지점에서 되돌림 반등 나오기 딱 좋은 자리죠 지금. 왜냐면은 이전 지지선인 십삼 점 오 원, 그러니까 십삼 원 중반 자리까지는 이 하늘길이 열려있기 때문에 이전 매물대까지는 올라가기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도 짧게 치고 나올 계획인데 이 십삼 원 중반 자리에서 저 같은 경우에는 오십 퍼센트 매도하고 십이 원 라인에 손절 라인 잡아놓고 계속 홀딩해서 가져갈 계획입니다. 자, 이렇게 매일매일 장이 가장 활발한 이 오전 시간대에 급등 코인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아래에 나와 있는 번호로 숫자 오 번 보내주시면은 이렇게 매일매일 오전에 팔고 나올 수 있는 단타용 급등 코인 제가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고요. 제가 십육 일날 추천드렸던 코인은 온톨로지 가스 추천드렸는데, 제가 이전에도 이 온톨가스 오르기 전에 이 두 번 정도 언급을 했는데 왜 그랬냐면은 네오 한창 하루에 막 사십 퍼센트씩 올랐을 때 얘는 꼴랑 팔 퍼센트밖에 못 올랐어요. 그리고 중국 코인 모멘텀이 워낙 좋으니까 네오 퀀텀 놓친 사람들은 온톨로지 가스, 온톨로지 이거 두 개 분명히 순환매로 다시 돌아와서 오른다 라고 말씀을 드렸고 저 역시도 먹고 나왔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추천을 드린 거고, 한 차례 큰 상승 나온 구간에서 이틀 연속 가격 조정 좀 세게 받고 십오일날 나온 이 구간이 바로 매집봉이어서 오전에 잡으면은 굉장히 괜찮겠다 생각이 들어서 칠백육십 원 매수사인 보내드리고 팔백이십육 원에 전부 매도하고 나왔는데, 이렇게 오를 수 있었던 이유가 결국에는 오백구십 원 자리에서 지지받아주고 다시 올라왔기 때문에 회복세가 셀 수밖에 없었고, 십이일, 십삼일 이날 내린 거는 이 온톨가스 단일적인 문제나 중국 코인에 겹친 악재 때문에 내린 게 아니라 전체적으로 하락장이었기 때문에 이렇게 시장 자체가 문제가 생겨서 폭락한 경우에는 결국에는 뭐가 강하죠? 이 본전 저항이 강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코인 노리시면은 이때 먹기 쉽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자, 어찌됐든 이렇게 매일매일 급등 코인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아래에 나와 있는 번호로 숫자 오 번 보내주시면은 금전 요구나 어디 가입 요구 없이 백 퍼센트 무료로 급등 코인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숫자 오 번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